안녕하세요, 박스입니다. 오늘 할 게임 Last Bus입니다. 당신은 늦은 밤 버스 정류장으로 향합니다. 막차인 다음 버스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라는 스토리로 게임이 시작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어우, 어두워. 어, 버스 어, 뭐 도착까지 사 분 남았다고 합니다. 예. 음, 오케이. 어, 뭐야? 어? 어? 오! 뭐야? 오오오오. 오. 저처럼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하네요. 야, 딱 봐도 준내 수상해 보이는데? 어떻게 여기로 왔지? 저기 죄송한데 사회적 거리 두기를 좀 해주시겠어요? 저 보지 마시고요. 왜, 왜 이렇게 날 힐끔힐끔 쳐다보는 거 아니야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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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슬쩍 봐. 나도 힐끔 봐야지. 응? 나 부르는데? 어... 늦은 밤에 왜 돌아다니냐? 어, 제 맘이죠. <laughs> 네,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네요. 뭐, 어, 음, 같이 맥주를 마시자고? 어, 맥주? 갑자기? 어, 맥주? 어? 이제, 이제 곧 버스 온다는데? 이거 막차라서 놓치면 안 되는데요? 이거 마시면, 마시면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거 아무, 아무나 이거 준 거 먹으면 안 된댔는데. 아, 에, 어떻게 한 모금만, 한 모금만 어떻게 주시겠어요? 어, 뭐야? 실종됐다고? 뭐야, 엔딩이 세, 뭐야? 어? <laughs> 엔딩이 세 개, 세 개나 있어? 그럼 뭐가 더 있지? 일단 맥주 안 마시는 엔딩이 하나 있을 거고, 하나는 뭐야? 버스를 놓친 건가? 버스 언제 오냐? 지금 맥주 안 마시고 버스 기다리고 있거든요. 버스가 안 와. 이러다 살해당하는 거 아니야? 너 실수하는 거라고? 아니? 이게 맞아. 아저씨, 아저씨! 출발, 출발! 어, 됐다. 두 번째 엔딩. 안전히 집으로 귀가했습니다. 아하.
네, 이건 뭐 예상했죠? 안전히 귀가하는 거. 예, 이건 예상한 엔딩이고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엔딩은 그럼 뭐, 뭐가 있지? 버스를 놓치는 거? 어, 아니면 그건가? 막 시크릿 엔딩 해가지고 막 버스에 치이는 거. 당신은 버스에 치였습니다. 시크릿 엔딩 뭐 이런 거. 음, 그런 거 없나? 한번 기다려볼까요? 이렇게, 이렇게 버스 치이지 않을까? 실수하는 거. 오오오오! 흥! 오! 야, 치워졌어. 오, 진짜 시크릿 엔딩이네? 헐! 뭐야? 아이, 어? <laughs> 이게 되네? 오케이, 이번엔 네, 진짜로 버스를, 버스 놓친 엔딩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드디어 온다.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이번 엔딩은 버스를 놓친 엔딩이죠. 안녕하세요. 언제가? 저 사람 근데 타나? 저 아저씨 안 타네? 오케이. 야, 거리 좀 벌리자. 두루와. 두루와. 설마 여기까지 한 번에 뭐 달려오겠어? 어? 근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? 이대로 아침이 될 때까지 <laughs> 기다리는 건가 서로? 어, 씨발! 깜- 아, 아, 어, 깜짝아, 뭐야? 아, 갑자기 죽어. 네, 여기까지 Last Bus Home이었고요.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